유영찬이 불러온 나비 효과입니다. 어, 엘지의 불펜 약점을 그 확실히 메우기 위해서, 예, 유영찬 선수가 뭐 지금 뭐 사실 유영찬 선수뿐만 아니라 지금 엘지가 불펜이 좀 어려움을 갖고 있는 상황인데, 유영찬의 이제 부상 때문에 엘지가 여러 이제 불펜 보강에 대한 그 방안을 많이 강구를 했죠, 이번에.
네. 일단 가장 먼저 장현식, 에프에이 최대어인 장현식 선수를 가장 크게 불러서 마음을 사로잡았죠.
음. 네. 음.
그래서 사 년 총액 오십이억 원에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삼성과 원소속팀 기아를 모두 물리치고 잠실구장을 쓰는 엘지의 강점이나 그런 점들을 앞세워서 장현식 선수 데려왔고요.
음.
그리고 심창민 선수의 그 영입이 알려졌죠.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엔씨에서 이렇게 무적이 된 심창민 선수를 최근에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 합격점을 받은 상태인데 어, 아직 그 계약서에 도장을 찍지는 않아가지고 이 연봉이나 이런 규모에 대해서는 제가 파악이 되지 않았습니다.
음. 음. 아, 그래서 네.
조만간
음.
음.
심창민 선수가 이렇게 집이 마산이어서 올라와서 계약서를 한번 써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뭐 큰 금액은 아니겠지만은 엘지에서 뛰는 것이 확정이 되었고요.
음.
그 앞서 아까 댓글에서도 많이 물어보셨지만은 김강률 선수는 계약한 게 맞습니다.
음.
네.
네.
어.
그러니까 발표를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뭐 엘지도 부정하지 않았고 저도 다른 경로로 확인했을 때 김강률 선수 이미 계약을 했다라고 확인을 했고 어, 개인적으로 화요일에 발표하는 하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뭐 조금 늦어진다 한들 김강률 선수가 다른 데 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김강률 선수의 발표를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유영찬 선수가 빠지기는 했지만은 지금 세 명의 선수가 이렇게 합류를 하게 된 거거든요.
음.
그래서 마무리 투수는 장현식 선수가 하는 것으로 지금 거의 확정이 되어 가는 상태이고 심창민 선수도 뭐 몸 상태나 이런 것을 봐야 되겠지만은 김강률 선수를 이렇게 데리고
음.
음.
온 것이 좀 불펜에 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잠실구장을 워낙에 계속 써왔던 선수이기도 하고 빠른 공 던지는 선수가 또 엘지에는 많지 않기 때문에 김강률 선수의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예. 음.
그리고 또 C등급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김강률 선수가 C등급이라서 이렇게 막 몰아치는 인기는 아니었지만은
네.
음.
정말 관심이 많았던 팀들이 좀 있었다고 해요.
그럼요.
그러다가 김강률 선수와 또 엘지의 마음이 합이 맞아서 어, 이 선수들이 지금 모두 이야기만 돌고 있는 선수들이 아니라 다 영입이 확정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네.
일단 이제 유영찬이 아프기 전에 이제 장현식 선수는 보강을 하기로 했고, 유영찬 선수가 지금 이제 오른쪽 팔꿈치 주두골 미세골절인데 약간 이제 웃자란 뼈를 잘라내는 수술을 하게 되면 재활에 이제 삼 개월 정도 소요가
네. 음, 맞습니다.
네네.
되고, 이렇게 되면 사실은 뭐 전반기 복귀가 좀 불투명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수술을 진행하고 개막하고 한두 달 정도라고 하기는 하지만은 또 거기에 시전 감각을 끌어올린다던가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면은 어, 여유 있게 전반기를 마치고 돌아오는 걸 또 바라볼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음. 음.
아마도 수술한 투수니까 또 바로 투입하기는 또 부담이 있을 거고요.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는 엘지가 유영찬 선수를 기다리는 과정에서 조바심이 일어나거나 더욱더 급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다른 선수들이 불펜을 좀 채워줘야 되는데 이런 외부 자원들로 좀 많이 채워가는 모양새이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일단 장현식 선수를 마무리로 못 박은 채 이 중간 투수들의 이
음.
음.
구성을 어떻게 할지 그런 점에 대해서 또 다음 시즌에 염경엽 감독이 구상해야 될 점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제목에도 이제 이 얘기가 나옵니다만, 네, 장현식 선수에게 이제 새로운 마무리를 시키겠다, 염경엽 감독이 밝혔는데, 그러니까 이건 이제 유영찬의 부상 유무와는 별개로 따로 이제, 예, 염경엽 감독은 그런 결정을 내린 모양이죠.
그렇죠. 그 염경엽 감독이 원래 가장 기대를 모았던 선수가 유영찬 선수인데 어쨌든 수술로 인해서 이 계산이 좀 꼬여버렸잖아요.
음.
그래서 장현식 선수도 기아에서 전문 마무리 요원은 아니었지만은 그 정해원 선수가 빠졌을 때 가능성도 많이 보였던 선수이기도 하고 또 그 잠실구장이라는 그 큰 구장도 투수에게 준 안정감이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마무리 투수를 하기에도 적합하다고 생각을 해서 어, 어쨌든 그 마무리 투수가 정해져야 중간 투수들이 좀 같이 든든하게 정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어, 보통 불펜 전체가 무너진 팀들을 보면은 마무리 투수가 흔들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감, 염경엽 감독 스타일상 장현식 선수를 진작부터 이렇게 못을 박아놓고 시즌을 시작하면서 캠프에서 또 다른 구상을 시키면서 또 기존에 있던 자원들 또 경쟁을 통해서 시너지 효과를 노릴 것 같습니다.
음.
왜냐면 지금 남아있는 불펜 자원들 중에서 가장 올 시즌이나 믿음직한 모습을 이런 걸 보여줬을 때는 장현식 선수의 선택은 뭐 옳다고 봐요.
음. 음.
네.
네, 그렇죠. 뭐 이 밖에 김진성 선수도 있고
음.
네.
뭐, 뭐 백승현 선수는 이렇게
음.
네.
가능성 보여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선 이 새로 영입된 선수들이 모두 다 포함을 해봤을 때
음.
음.
엘지도 불펜 그 진이 또 괜찮지 않나 이렇게 전망을 할 수가 있겠고, 유영찬 선수가 빠지기는 했지만은 그런 구성 자체나 멤버 자체는 신구조화나 여러 가지로 좀 구성이 괜찮기 때문에 잘 만들어 보면은 또 좋은 불펜을 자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장현식 선수가 통산 세이브가 일곱 개인데요. 그러니까 주로 이제 그 셋업맨 역할
음.
네네.
하면서 이제 홀드는 통산 아흔한 개입니다만 세이브를 기록한 게 이렇게 많은 그 기록은 아니에요.
네.
통산 기록이.
네네.
어, 그런 거 생각하면 어찌 보면 사실 안 해봤기 때문에 좀 걱정이 되는 부분도 분명 있었을 텐데 일단은 마무리 약점을 했군요.
음. 네.
네, 염경엽 감독이 그 고우석 선수가 떠난 뒤에 뭐 유영찬 선수의 성장을 바랐던 것처럼 그런 가능성을 보고 이렇게 딱 한 포지션에 해놓고 그 선수의 성장을 좀 꾀하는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음. 음.
본인의 판단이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많은 기회를 주면서, 그래서 장현식 선수도 어, 본인의 가치나 그런 것에 좀 부응할 수 있는 그런 투구를 할 수 있는 선수라고 또 봤겠고, 또 장현식 선수도 경험이 적지 않은 선수잖아요.
음.
그래서 마무리 투수로도 좀 적합하다고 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저 김강률도 그렇고 심창민도 그렇고 왜 발표를 안 하는 거예요?
네.
네?
저는 이제 댓글에 나왔는데 이제 보상 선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나온 다음에 이게 발표가 되지 않겠냐라는 지금 팬들의 추측이 좀 많고.
네. 하고, 음, 금요일쯤에 한꺼번에 발표하겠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다,
네.
가능하면.
어쨌든 단장들이 다 지금 윈터미팅에 가 있으니 돌아왔을 때쯤에 발표가 되지 않게, 그 시점이 이제 오늘이니까 내일 뭐 금요일,
네, 음, 음.
네.
네, 목금쯤에 발표가 되지 않겠냐라는 게 이제 추측입니다. 네.
그쵸. 발표할 때 단장과 함께 악수하는 사진도 찍어야 되고요.
네, 그게 좀 있어야 되니까.
<laughs> 아, 사진.
네, 그리고 또 뭐 추가로 제가 또 알아본 바로는 선수들의 스케줄도 또 고려를 해야 되기
아, 그렇죠.
음.
때문에 뭐 이 비시즌 기간이다 보니까 그래서 날짜를 맞추다 보니까
음.
음.
좀 미뤄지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네.
이번 주까지는 이제 선수단도 그렇고, 에, 감독, 코칭 스태프 뭐 다들 바쁘죠.
네.
그렇죠.
십삼 일에 이제 골든글러브가 딱 끝나야 이제 좀, 예,
네, 네.
음.
여유가 생기죠.
네.
그 심창민 선수는 어제, 어제 명몰라에서도 이야기했는데
음. 네.
네.
몸에는 아무 이상이 없대요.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몸에는 아무 이상이 없고 지금 이제 적응하고 본인의 옛날 페이스를 가져오는 게 본인의 그 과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음.
네, 그렇습니다.
사실 뭐 심창민 선수는 좀 아쉬운 선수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때는 이제 삼성의 마무리도 했었고 구속도 뭐 백오십에 가까운 빠른 볼을 던졌던 투수였고.
네. 네. 네.
예.
저는 아직도 심창민 선수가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그 삼성 시절에
음. 네,
음.
그, 그 자신만만함과 그 마운드에서의 정말 과감함 이런 것들 보면서 아, 이 선수는 정말 크게 되겠다.
맞아요. 음.
뭐, 뭐 지금은 좀 언급하기 어려운 선수지만 정말 안지만 선수급의 그런 선수라고
음.
음.
생각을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정말 그 오히려 신인 때 멋모르고
네.
음.
했던 그때의 모습보다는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이기는 하는데 뭐 저도 한 차례 엘지에도
음.
음.
확인해봤지만은 정말 아무 묻는 이상이 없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했고 그래서 심창민 선수를 계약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음. 엘지에서 재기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심창민 선수가 재개한다면 지금 엘지가 불펜이 지금 위태위태한데
네. 그렇죠.
네.
음.
엄, 염경엽 감독이 엄청 큰 힘을 받을 수 있는 불펜 자원이기 때문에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그럼 내년에 엘지의 그 필승조가 요대로만 해도 굉장히 탄탄해 보입니다.
음.
네, 그렇죠. 지금 멤버로만 봤을 때는 또 이 시기쯤에는 최상의 시나리오를
음.
음.
생각하는 게 마련이긴 하지만 저는 뭐 김강률 선수가 합류한 게 좀 많이 크다고 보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어, 이런 엘지의 행보들을 보면은 적지 않은 돈을 쓴 게 아니거든요. 김강률 선수의 계약 규모나 이런 것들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만은 장현식 선수부터 시작해서 지금 샐러리 캡이 정말 간당간당하고 꽉 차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불펜을 보강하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보이기 때문에, 어, 어쨌든 올해 엘지가 사실상 그 왕조의 자리, 왕자의 자리를
그렇죠. 음. 음.
음.
지켜내지 못한 원인 중 하나가 불펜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바로 보강을 해서 다음 시즌에 다시 도약하겠다는 뜻이 보입니다.
못했죠. 음. 음.
네.
네.